네, 안녕하십니까. 오늘은 수원 군공항 이전의 모든 것이라는 주제로 그동안 수원 군공항 이전에 관해서 어떻게 타임라인 순서대로 한번 간략하게 좀 말씀을 드리고요. 그리고 지금 이쪽으로 어, 택지지구 진안동이나 봉담 삼 지구의 공공택지 공급대책이 발표되고, 그리고 올 구월 십육일 날 제육 차 공항개발 종합계획이 발표되면서 거기에 조금, 어, 경기 남부 민간공항 건설 방안을 강구하겠다라는 문구 하나 때문에 현재 지금 마치 이제 모든 것들이 이제 결정이 돼서 화성 화옹지구로, 어, 민군이 합쳐진 통합 신공항이 유치되는 것처럼 지금 호도되고 있는데, 정확한 정보와 이런 부분을 좀 간략하게 말씀드리고, 추후에 제가 시간이 되거나 아니면, 어, 고민을 해서, 어, 이거, 이것 정도까지 좀 오픈해야 되겠다 싶으면 내부적인 속사정이라든가 어떻게 이루어질 것인지에 대한 부분을 좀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우선 첫 번째로, 어, 수원에 있는 군공항이 이천십오 년도 유월 사일 날 국방부로부터 이전에 승인을 받고, 그리고 이천십육 년도 십이월 달에, 어, 화성 화옹지구 인근 주민들이, 어, 유치희망서라고 하는 그 서류를 국방부에 제출하면서 국방부에서는 이천십칠 년 이월 십육일 날 수원군공항 이전 예비 후보지로 화성 화옹지구를 선정을 했습니다. 그리고 그때부터 이천이십일 년 현재까지, 어, 진행사항이 거의 유보 상태. 그 이유는, 어, 이전을 반대하는 여론이라든가 이런 부분들이 많고, 현행 이 군공항 이전 사업을, 어, 지원하거나 이렇게 하게 되는 관련 법규가 군공항 이전 및 지원에 관한 특별법인데, 이 법이, 어, 기존에, 어, 이전 대상지로 선정된 지방자치단체장의 뭐, 어, 찬성이라든가 아니면 뭐, 어, 그 동의 없이 그걸 진행할 수 있는 절차법상으로 그걸 뛰어넘어서 진행할 수 있는 상황이 안 되기 때문에 답보 상태로 계속 유지되고 있어서, 어, 김진표, 수원을 지역구로 하고 있는 김진표 의원이 대표 발의한 게, 어, 군공항 이전 및 지원에 관한 특별법 제일 조 목적사항하고 이, 이 절차상의, 어, 주민 공론화위원회 이런 걸 만들어서 절차로 진행할 수 있는 개정안을 이천이십 년 칠월 육일 날 대표 발의를 해서 제안을 했지만 지금 국회에서, 어, 소관 국방위에서 지금 심사하고 보류 중에 있는 상태고요.
그리고 이에 맞서서 이제 이천이십 년 십일월 십칠일 날 화성 이쪽 우정 장안 뭐 팔탄 이렇게 해서 화성 지역을 지역, 어, 국회의원으로 하고 있는 송옥주 의원 대표 발의로 이전 후보지 단체장의 그 문구가 협의해야 되어 있는 부분을 동의로 집어넣으면서, 어, 이전 대상지, 이전, 이전이 대상, 이전 후보지로 지정되는, 어, 지역에 대한 단체장, 소위 말해서 이제 시장이 권한이 이제 막강해진 거죠. 협의가 아니라 이제 동의를 하고, 동의를 하게 되면 그 다음부터 이제, 어, 일이 일사천리로 진행될 수 있는 부분이기 때문에 이 법률 개정안에 대해서도, 어, 반대 여론이 좀 있었죠. 그러니까, 어, 진행을 하기 위한 뭐 법률 개정안이냐 뭐 이런 식으로 반대 여론이나 반대 의견도 좀 있었고, 그 이후로 이제, 어, 지역에서는 이전을 반대하냐 찬성하냐 이 비율이 거의, 어, 칠 대 삼 아니면 팔 대 이 정도까지 이제 반대 여론이 많았다가 이제 수원시장 염태영 시장이 수원, 어, 어, 더불어민주당 최고위원이 되고, 어, 부동산 관련해서 조금, 어, 뭐죠? 발언권이라든가 얘기를 좀 많이 하면서 언론을 노출된 게 민군 통합신공항을 유치를 해주고 지금, 어, 수원군공항이 이전하게 되면 거기에서 발생될 수 있는 부동산 가치가 이십조 원 가까이 상승했기 때문에 지원도 전폭적으로 더 해주겠다라고 얘기를 하면서 올해 팔월 삼십일 날, 어, 제삼 차, 삼 차인가요? 아니면은 진안동이라든가 봉담 삼 지구에 공공택지 공급대책이 발표가 되면서 화성시도, 어, 수원군공항 이전에 대한 요구를 국방부에 건의를 했죠. 단 이제 화성시 요구사항은 수원군공항 이전을 하되 화성 화옹지구로 이전하는 거 반대, 그 다음에 수원군공항은 점진적으로 폐쇄를 한다든가 아니면, 어, 모집방 공모를 통해서 제삼 지역 다른 지역에, 어, 통합신공항으로 유치희망서라든가 그렇게 해서 원점에서 재논의하자라고 이제 얘기를 했고, 그 이후로 이제 올해, 어, 가장 최근이죠. 이천이십일 년 구월 십육일 날 제육 차 공항개발 종합계획이, 이건 이제 오 년 단위로 하는 이제 민간항공계 최고 종합계획인데, 이게 발표가 되면서 장기, 어, 계획란에, 어, 하나가 좀 추가된 게, 음, 경기 남부 민간공항 건설에 대해서, 어, 장기적으로 항공수요를 추이를 보고 주변의 계획, 개발 계획이라든가 시설 확충이 필요하다 그러면, 어, 중장기적으로 이렇게 강구를 하겠다라고 이제 발표가 나고, 그게 이제 계획서에 포함이 되다 보니까 요걸 가지고 이제 고시가 뜬 것 마냥, 어, 현수막을 걸거나 언론 플레이를 했, 한 세력들이나, 어, 사람들이 있었는데, 요거는 이제 취재를 통해서 그게 아니고 강구를 하겠다.
그 부분에 대해서는 협의가 되고 뭐 이전을 희망하는 단체장이나 자-, 지자체에 협의가 된 이후에 고시가 되는 거기 때문에 아직까지는 그 상태가 아니다 라고 나와 있는 부분이고요. 그럼 여기까지가 지금 수원군공항 이전에 관해서 수원군공항이 이전 승인이 나고 지금까지 거의 한 오 년, 육 년도까지 지금 되면서 타임라인을 살펴봤는데요. 저 개인적으로는 점차 지금 이쪽으로 어떤 식으로든 간에 세 가지 선택지, 예전에 처음에는 군공항을 화성 화옹지구로 이전하냐 안 하냐, 왜냐하면 단일 후보지로 선정이 됐기 때문에 복수가 아니고 하냐 안 하냐 선택의 문제였죠. 근데 화성시에서는 거의 no, 안 한다 라는 선택 두 개 중에 이제 no의 반대 비율이 높았기 때문에 안 하는 걸로 좀 추진하고 진행을 했고, 서부권 개발 계획을 지자체 단체장이 아니 지자체가 개발 계획을 수립하면서까지 서로 이제 따로 독단적으로 화성시만의 어, 기본 개발 계획을 통해서 진행을 해왔고요. 그런데 이제 가장 변수라고 지정할 수 있는 부분은 이제 어쨌든 이전을 해야 되는 부분을 선택해서 yes와 no 중에 yes를 선택을 했고, yes를 하게 되면 어떤 선택지가 있냐, 수원군공항을 폐쇄를 점진적으로 폐쇄를 하거나 화성 화옹지구로 이전을 하거나 아니면 제삼 지역으로 이전하는 세 가지 선택 중인데, 화성시는 어, 수원군공항, 기존에 있는 수원군공항은 점진적으로 폐쇄를 하고 화성 화옹지구로 이전은 반대하고, 그 다음에 제삼 지역에 통합신공항으로 추진하는 부분에 있어서 희망하는 지자체가 있으면 같이 원점에서 다시 재논의하자 라고 여기까지 내용이 나와 있는 상황이고요. 지금 지역에서는 이 이슈를 가지고 어, 한 세력은 서부, 화성 서부권역 어, 지역발전론을 가지고 지역발전을 위해서는 적극적으로 유치하고 찬성해야 된다 라는 게 있고, 한쪽은 그렇지 않다. 화성은 지정학적 위치나 어, 원래 도시 어, 계획상으로도 군공항이 아니라 다른 지역으로 해서라도 발전할 계획이라든가 어, 좀 더 어, 다른 기회가 있을 거니까 그 부분에 대해서는 아니다 라고 얘기하는 세력들이 있기 때문에 현재 이 이후로 진행되는 내용들은 제가 좀 더 어, 스크린 해보고 조사를 해봐서 뭐 그 부분에 대해서는 좀 더 각자 어떤 의견이 있는지 각 음, 뭐죠? 의견 세력들이 있는 부분들이나 의견을 내주고 있는 부분들을 한번 잘 통합을 해봐서 추후 다음 영상에서 그 부분을 업로드 해드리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